제일 더럽고 제일 범죄자스럽고 이거 뭡니까?
아니 그런 그런 그러니까 그- 그런데 그건 많은 사람
더 큰 문제가 한 개 이제 터지는 거죠. 만약에 마약 사건과 관련된 부분이 정말로 사실로 밝혀져 버리잖아요. 이거는 국힘이 아니고 국힘 할아버지라도 이것은 옹호할 수가 없는 일이 되는데,
대한민국은 그런 면에서 마약 청정국이었는데 저는 뭐 앞으로 추이를 지켜봐야 됩니다만 국가를 구성하는 최고 권력이 국가기관을 동원해서 마약 범죄를 저지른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어요. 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들어온 필로폰 칠십사 킬로그램 확인하지 못한 것도 뭐 백 킬로그램 정도 더 있다는 것과 좀 더 나가면 동해안 쪽에서 뭐 무슨 항구에서 들어왔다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것들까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기회가 임은정 검사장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대검은 오늘 대검 마약 조직범죄부에서 수사 상황을 지휘해온 합동수사팀을 서울 동부지검에서 직접 지휘하도록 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뭔가 좀 제대로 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좀 실망스럽다 이런 의견을 백해룡 경정이 그동안에 견지해 왔었거든요. 근데 동부지검장인 임은정 검사장은 실제 그 이미지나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것들이 나는 뭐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할 일은 하겠다.
지금 세관 공무원들이 연루됐다는 것은 이제 확인이 됐지만 아무도 처벌을 못했어요. 뭐 이런저런 핑계 다 대고 자기들끼리 짬짬이 해버렸는데 그것은 이제 혐의 사실이 있는 것이니까 자료로 충분히 확인된다.
네.
또 씨씨티비를 아마 증거인멸했다. 이거 지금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씨씨티비는 보관되고 있을 것이고 그걸 이제 찾아보면 그 당시에 어떻게 이 사람들이 칠십사 킬로그램의 필로폰을 가지고 들어왔느냐. 누군가 뒷배를 봐주지 않았으면 절대 불가능하다. 만약에 어떤 범죄자가 이거를 각오하고 몸에 휘감고 갔다 또는 어딘가에 가방에 넣어왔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사전에 내락이 없는 상태에서 통과할 수 있습니까? 전 세계 어떤 세관을 통과를 하더라도 그걸 겁도 없이 통과를 해낸다라는 건 상상이 안 되죠. 그러면 출발할 때부터 누군가 봐줬고 여기 도착했을 때 봐줬고 나왔어도 봐줘서 도망갔는데 자기들끼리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거를 경찰 첩보 라인에서 딱 찾아내고 보니까 야, 이것들 어떻게 다 나온 거야 라고 했다면, 자, 이게 일 회로 끝이 났느냐, 삼 회로 그러면 밝혀졌다? 아니, 서른 번도 넘게 했을 텐데 그러면 누가 이걸 관여했느냐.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알고 보니까 용산에서 개입한 흔적이 나왔고 그것이 경무관으로 연결이 되고 그것을 외압으로 갔던 이 이제 상황들을 보면 수괴가 하지 않았으면, 우두머리가 하지 않았으면 이게 가능한 일이냐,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 일단 지금 나와 있는 내용만 제대로 정리하더라도 누가 외압의 핵심인지는 밝힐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
기관에서의 작업이나 이게 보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대한민국이 마약이 뚫고 들어오기 어려운 나라였거든요.
아. 정 검사장을 향한 기대가 매우 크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정확하게 진상을 밝혀주시길 바라겠고요.